남들보다 늦게 시작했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이미 앞서가는 사람들이 보이고 나는 이제 막 첫발을 떼는 것 같을 때요. 그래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. 난 너무 늦었어. 하지만 늦게 시작한 사람에게는 빠르게 시작한 사람에게 없는 강점이 있습니다. 늦게 시작한 사람은 이미 많은 걸 보고 왔습니다. 실패한 이야기들도 들었고, 포기한 사람들도 보았고, 쉽게 흔들리는 길이 어떤 건지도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더 신중해지고, 더 오래 생각하고, 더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. 늦게 시작한 사람은 시간의 소중함을 압니다. 하루를 허투루 쓰지 않고 작은 진전에도 의미를 둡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사람들은 선택해서 시작한 사람들입니다. 떠밀려온 게 아니라 고민 끝에 이 자리에 섰기 때문에 중간에 흔들려도 다시 돌아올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. 빠르게 시작한 사람은 속도를 가질 수 있지만 늦게 시작한 사람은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당신이 남들보다 늦은 것 같아 불안하다면 이 말만은 꼭 기억했으면 합니다. 늦게 시작했다는 건 약점이 아니라 더 단단해질 준비를 했다는 뜻입니다.